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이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주의 기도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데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감사히 여길 수 있도록 하시고 그 은혜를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다른 이들에게 나눌 수 있도록, 전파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복음을 나누는 열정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데 있어서 우리가 아름다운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 위해 어떻게 계획하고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고민하고 노력하는 그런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심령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바라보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 안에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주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진리를 사는 자들과 가까이 지낼 수 있도록 하시고 진리를 파는 자들을 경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말씀 안에서 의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송석교회가 구원의 방주로서의 역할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고 이 지역사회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수행해 나갈 수 있도록 주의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중에 심신이 연약한 지체들이 여럿 있습니다. 여호와 라파 되신 하나님께서 저들을 치료하시고 치유하셔서 다시금 독수리 날갯짓을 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함께 하시사 아브라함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요셉의 꿈을 저들에게 허락하시사 이 땅에서 살아갈 때 머리가 될진대 꼬리가 되지 아니하도록 하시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교감 속에서 더욱더 하나님의 주권을 받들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될 수 있도록 저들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 중에 있습니다. 경건히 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하시고 설령 죄를 지었다 하더라도 즉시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빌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긍휼을 구함으로 말미암아 다시금 정결한 마음으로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십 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내 발이 그의 걸음을 바로 따랐으며 내가 그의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내가 그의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히 여겼도다. 그는 뜻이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의 마음에 하고자 하시는 것이면 그것을 행하시나니 그런즉 내게 작정하신 것을 이루실 것이라. 이런 일이 그에게 많이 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앞에서 떨며 지각을 얻어 그를 두려워하리라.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약하게 하시며 전능자가 나를 두렵게 하셨나니. 십칠 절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하나님 이 말씀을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보통 월마다 국가적으로 행사가 있습니다. 삼월은 경칩이 있어서 그런지 물의 달이 있고요. 사월은 뭐가 있죠? 장애인의 날, 그렇죠? 그리고 과학의 날이 있습니다. 오월은 보통 가정의 달이라고 부르는데 왜 그렇게 불릴까 생각해 보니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오월은 완연한 봄의 달로서 쌀쌀하지도 않고 또 덥지도 않아서 놀러가기에 딱 좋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나 가족들과 여행도 다니면서 좋은 추억을 많이 쌓기를 바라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교회 차원에서 은퇴한 권사님들에게 뭐 여행 티켓을 제공하면 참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말 그대로 마음만 원인 것이 죄송할 뿐입니다. 각설하여서 여러분들은 하나의 공동체가 음, 공고히 서려면 무엇이 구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교회든 교회가 아니든 간에 하나의 공동체가 공고히 세워지려면 여러 공동체가 있지 않습니까? 반드시 한 가지가 구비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서 있지 않으면 그 공동체는 인간의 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무리 풍성하고 안정적이라 하여도 여러분 보십시오. 위기에 빠지는 순간 멘탈이 붕괴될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본질적으로 연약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무리 지금 우리가 건강하다고 해도요, 시간은 모든 것을 결국 쇠하게 하거나 쓰러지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위기와 고난을 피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서 있는 공동체는 위기에 직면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더욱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씀에 서 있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인생의 최종 목표를 어디에 두는 것입니까? 하나님 나라에 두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하기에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지라도 우리는 말씀으로 그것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끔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는데, 만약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었다면, 또 그 말씀으로 벼랑 끝에 선 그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는 사람이 그에게 있었다면 과연 그가 극단적인 선택을 하였을까 싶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서 있는 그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세우는 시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곳이 교회이든 교회가 아니든 여러분이 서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말씀을 한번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직장, 여러분의 가정, 또 뭐가 있겠습니까? 뭐 동아리, 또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어, 어떤 그 사람과 그 무엇에 기독교의 옷을 입힐 때 그곳은 진정한 피난처요 안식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로 날선감이, 날선 검이 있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것을 치유하는 소망과 사랑이 있는 것입니다. 피난처를 영어로 쉘터라고 하는데 우리말에 쉼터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재밌는 게 이 쉼터라는 말과 이 쉘터란 발음이 상당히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개봉한 테이크 쉘터라는 영화가 있는데 혹시 보셨습니까? 줄거리가 대략 이렇습니다. 커티스라는 이름의 남성이 나오는데요. 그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정말 성실한 남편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사랑스러운 아내가 있었고요. 또 귀가 안 들리는 딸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근데 이 커티스는 자신이 다니는 직장에서 딸아이의 귀를 치료해 준다고 하니까 그때를 이 커티스는 오매불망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악몽을 꾸기 시작하는데 거대한 먹구름이 몰려오더니 노란 빗물을 뿌려대기도 하고 또 그 이후에 누군가 딸아이를 납치하는 꿈을 꾸는 겁니다. 또 이웃집 사람들이 자신을 폭행하는 꿈을 꾸는 것입니다. 순차적으로요. 이렇게 자꾸만 불길한 꿈을 꾸기 시작하면서 그는 점점 괴로워하는데요. 이런 악몽이 반복되자 어느 때부터인가 악몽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꿈속에서 일어난 일들이 꿈인지 생시인지 구분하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커티스, 그는 안 되겠다 싶어 피난처를 만들기 시작하는데 그 과정에서 회사의 기물을 파괴하게 되고 파손하게 되고 결국 회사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쫓겨난 그는 딸아이의 귀를 치료해 줄 수 없다는 그런 어떤 상실감, 그런 것에 괴로워하고요. 아내에게 그러면서 자신이 꾼 악몽을 소상히 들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아내와 의사의 도움으로 정신과 치료를 받기 시작하는데 영화 막바지에 이르면서 다행히 조금씩 그의 정신 상태가 회복이 되어갑니다. 이제 그는 가족과 함께 바닷가로 여행을 떠나게 되고요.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마지막 장면인데요. 그가 딸아이를 안고 이렇게 바닷가를 거닐며 아주 멋지게 또 로맨틱하게 낭만적으로 휴식을 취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저 뒤편에서 뭔가가 몰려오기 시작하는데 그것은 바로 그가 꿈속에서 보았던 거대한 구름이었습니다. 노란 물줄기를 쏟아내면서 흑암처럼 밀려오는 거대한 구름을 보면서 그는 공포에 질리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은 악몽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은 공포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악몽이 현실이 될 때 여러분 그것이 공포가 아닐까요? 악몽이 악몽으로 머물러 있을 때는 그저 스트레스요 불안감일 것입니다. 하지만 악몽이 현실이 될 때 우린 두려움과 공포를 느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커티스의 악몽은 현실이 되었고요. 그가 준비했던 피난처는 이제 노아의 방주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만든 피난처가 과연 그의 가족들을 살릴 수 있었을까요? 아마 살리지 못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생은 예측이 불가능하고요. 설령 예측 가능하다고 해서 그렇게 예측이 가능해도 또 다른 공포가 찾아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인생의 문제는 조그만 방공호 하나 정도로는 해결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들어놓은 몇 개의 암보험이요, 우리의 삶에 도움을 줄 수는 있겠지만요, 예? 그것이 인생의 궁극적인 문제를 해결해 줄 수는 없다는 것을 저 여러분들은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사탄이 욥을 시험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욥의 일곱 아들과 욥기를 보면 욥의 일곱 아들과 딸 세 명은 한순간에 모두 죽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에게 그런 일이 닥쳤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생각만 해도 소름이 돋는 그런 예측 불가능한 죽음 아닙니까? 욥은 또한 자신이 가진 재산을 모두 잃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황당하고 어처구니 없었을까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러분 정말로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사탄은 욥의 신앙 고백을 보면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장 오 절 말씀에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그러니까 사탄이 판단하기에는 아직 악몽이 현실이 되지 않았다, 덜 됐다 라고 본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이 죽긴 하였지만 그 고통과 슬픔이 직접적인 것은 아니었기에 욥이 여전히 여유만만하다, 이렇게 사탄은 생각한 것입니다. 욥은 병에 걸리게 되고요. 재 가운데 앉아서 질그릇 조각 있죠? 질그릇 조각으로 자신의 몸을 긁습니다. 그 모습을 지켜본 아내가 여러분 욥에게 뭐라고 말했습니까? 이 장 구 절 말씀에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가슴 아픈 말입니까? 사랑하는 사람에게 그러한 말을 들었어요. 오죽했으면 아내가 남편에게 그렇게 말을 하였을까요?
십 절에서 욥이 이렇게 말합니다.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여러분, 피난처를 만드는 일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은 육적인 방법으로 피난처를 준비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것 또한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보십시오. 가장 크고 안전한 피난처는 무엇입니까? 어디에 있습니까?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지 않는 것이 바로 그것은 우리가 가게 될 천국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천국에 가기 전 우리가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 본문의 그 말씀이 있습니다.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말씀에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말씀 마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노회 목사님들, 우리가 겪는 많은 고통과 슬픔이 우리를 단련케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심을 기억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께서 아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하셨으니 이 말씀을 믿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우린 더욱 신뢰해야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십니다. 기도하는 나보다, 우리 자신보다 우리 하나님께서 더 우리 자신을 잘 아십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작정하신 여러 가지의 것들을 모두 이루어 나가실 것입니다. 우린 비록 연약한 존재이죠. 하지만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도구가 될 때요, 우리는 가장 합당하고 가장 슬기로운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들어 당신의 뜻을 이루시고 우리의 행복 또한 지켜주실 것입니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님의 마음으로 우리의 날개와 우리의 심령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말씀을 오늘도 마음에 새기시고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 오늘도 모든 것을 의탁하여 나아가시기를, 그래서 고난을 극복하고 사명 감당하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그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역사하심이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서 오늘도 승리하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